안녕하세요, 셀벤져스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소싱할 물건을 찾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이렇게 찾은 물건을 정식으로 수입하는 방법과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해서 판매해보고 싶은 상품은 있는데 방법을 몰라서 실천에 옮기지 못했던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딱 한 번만 해보시면 두 번째부터는 정말 쉽게 느껴질 테니 이번 기회에 꼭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중국에서 물건을 수입해서 한국으로 보내는 과정은 기본적으로 구매대행과 동일합니다. 중국 사이트에서 제품을 구매하고 이 제품을 배대지에서 받은 후에 다시 한국으로 발송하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업무 순서와 동일하게 제품 구매, 배대지 작업, 통관 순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제품을 구매하는 방법은 구매대행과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입 시에는 몇 가지 추가로 체크해야 될 요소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가 협상입니다. 수입의 경우 구매대행처럼 제품을 한 개만 구매하는 것이 아닌 최소 수십 개는 구매하기 때문에 단가 협상을 필수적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제품 백 개를 구매하려고 하는데 단가가 얼마인지 판매자에게 물어보시면 대부분 소매가보다 저렴한 가격을 제시할 겁니다. 만약 제품을 타오바오가 아닌 일육팔팔과 같은 도매 사이트에서 구매하신다면 배송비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타오바오의 경우 대부분 무료 배송이지만 일육팔팔은 주문 수량과 배대지 주소에 따라 배송비가 별도로 청구됩니다. 동일한 상품이 타오바오와 일육팔팔에 모두 있다면 구매 건수와 리뷰, 그리고 단가를 비교해보고 어디서 구매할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타오바오는 소매 사이트이고 일육팔팔은 도매 사이트라고는 하지만 실제 가격은 타오바오가 저렴한 경우도 상당히 많으니 꼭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일육팔팔은 한국 신용카드로 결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제 대행이나 구매 대행 업체를 통하셔야 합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 셀벤져스 블로그에 포스팅해 놓았으니 필요하신 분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체크해야 할 것은 납기일입니다. 제품을 구매한 후에 며칠 내로 발송이 가능한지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재고가 없어서 제품을 준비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면 판매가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또한 제품이 잘 팔려서 추후 재고를 충원할 때도 동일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재고가 충분히 있고 이, 삼 일 내로 발송 가능한 곳에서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매한 물건이 배대지에 도착하면 통관을 위한 작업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원산지 작업입니다. 우리가 정식으로 수입하는 물품에는 반드시 개별 품목에 Made in China 표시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걸 원산지 작업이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스티커로 작업을 하며 물품에 따라 봉제나 택 방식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원산지 작업의 경우 구매한 제품에 이미 표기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으며 타오바오나 일육팔팔 판매자가 별도로 작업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판매자에게 먼저 원산지 표기 작업이 되어 있는지 혹은 별도 표기가 가능한지 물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 중국 판매자가 원산지 작업을 해줄 수 없다고 한다면 배대지에 요청하시면 됩니다. 배대지에서 작업할 경우 스티커 표기를 기준으로 건당 오십 원에서 백 원 정도입니다. 원산지 작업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통관하다 걸리는 경우에는 보수 작업을 해야 할 수 있으니 반드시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배대지에 물건이 도착하면 체크해야 될 두 번째 사항은 원산지 증명서입니다. 소액 사입의 경우 원산지 증명서가 필요 없지만 금액이 커진다면 무조건 발급받는 게 이득입니다. 원산지 증명서는 사진과 같이 수입하는 제품의 품명, 수량, 에이치에스 코드 등이 기재된 서류입니다. 우리가 사업자 통관을 하게 되면 반드시 관세를 납부해야 하는데요. 대부분의 품목들에 대해 물품 가격의 팔 퍼센트 정도가 관세로 붙게 됩니다. 하지만 원산지 증명서를 제출하면 중국과의 협정 세율이 적용되어 팔 퍼센트보다 더 적은 세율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원산지 증명서는 무조건 발급을 받는 게 좋지만 칠백 불 미만의 소액 사입의 경우에는 원산지 증명서가 없더라도 협정 세율 적용이 가능합니다. 수입을 진행하실 때 제품 가격 기준으로 칠백 불 이상을 수입하신다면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받으시고 칠백 불 미만이라면 발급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원산지 증명서는 배대지에 소정의 비용을 지불하면 발급을 해주니 사용하시는 배대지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품 검수, 원산지 작업, 원산지 증명서 발급 절차를 마쳤으면 배대지에서 할 일은 끝입니다. 배대지의 국제 배송비와 원산지 작업 비용, 원산지 증명서 발급 비용 등을 지불하시면 제품은 한국으로 발송되게 됩니다. 물건이 한국에 도착하면 이제부터는 배대지와 연계된 관세사 측에서 업무를 처리하게 됩니다. 사업자 통관을 진행한 후에 관세, 부가세, 통관 수수료, 그리고 국내 배송료를 지불하시면 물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관세는 원산지 증명서를 발급받은 경우 협정 세율에 따라 정해지며 부가세는 구매 금액의 십 퍼센트로 고정입니다. 국내 배송료의 경우 통관 지역과 멀고 부피와 무게가 클수록 금액이 높아집니다. 통관 수수료의 경우 관세사 측에서 통관을 대행해주는 대가로 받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금액을 관세사 측에 입금해주시면 물건을 받아보실 수 있고 판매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론적으로만 들으면 복잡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딱 한 번만 진행해 보시면 사실 별거 아니라는 것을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런 과정이 번거롭게 느껴지시거나 이것저것 다 챙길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수입 대행업체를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대표님들을 대신해서 물품 구매부터 통관까지의 모든 과정을 대행해주니 물건을 받아서 팔기만 하시면 됩니다. 단점은 당연히 대행 수수료를 지불해야 된다는 점이 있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중국에서 물건을 수입하는 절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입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